안녕하세요. 개쉬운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프쌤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두 알파벳이 합쳐져가지고 소리나는 영어 소리가 나는 것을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시간에도 역시 이걸 배우는 거죠.
네. 네. 지난 시간까지는 이제 예쁜 여자아이들, 쌍둥이들, 예, 예쁜 소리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네. 네네. 네.
이번 시간에는 예쁜 남자아이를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또 이제 예쁜 남자아이면 저 같은 남자를 또 데려왔군요.
네. <laughs> 네.
네, 이 친구는 뭡니까?
네, 이 친구의 이름을 오늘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 친구의 이름은 준비 소리 E가 필요해요. 네.
준비 소리 2를 준비하고 있다가
네, 얘 이름은 U거든요.
U.
U를 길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네.
네, E 준비하시다가요. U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세요.
아, 여러분 우선 한번 다시 한번 발음해 보세요.
U,
네. E를 준비 소리로 대고 있다가 U를 좀 길게 끌어주는 거죠.
U. 네, EW의 소리죠.
아, EW 소리는 U가 되는 겁니다.
네, U. 네,
아, 이 친구의 이름이 뭐라고? U!
U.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 EW가 이제 들어간 단어들을 찾아서 한번 우리가 발음을 해볼 건데요.
네, 네,
저는 항상 새로운 것을 갈망하고, 새로운 것을 찾고, 새로운 여자친구, 새로운 부인은 아니지만 새로운이라는 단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새로운 영어로 뭡니까?
New 또는 new라고도 발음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 저도 이게 참 헷갈렸었습니다.
네.
누구는 new라고 가르쳐주고, 누구는 또 new가 맞다고 얘기해주고.
네, 원어민들 둘 다 사용하세요. 둘 다 똑같은 소리고요.
네. 네.
New 또는 new 두 개 다, 예, 똑같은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12월 31일이 되면 한번 YTN이 아니라 CNN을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CNN 딱 보면 나옵니다.
<laughs> Happy New Year.
그렇죠. 3, 2, 1 하면서 뭐라고 하죠?
Happy New Year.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Happy New Year.
근데 중요한 건 이건 안 해요. Happy 유이열. 유이열은 아닙니다. 유이열은 가수예요.
<laughs> 네.
유이열. 아유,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석류 있죠?
네.
그것도 발음 어떻게 하죠?
네. 주얼리 하지 마시고요.
네.
JEW잖아요.
네네.
오늘 배운 것처럼 주 하셨다가 을리라고 발음하세요. Julie.
아, 한결 진짜 원어민스럽네요.
아, 주얼리 하면은 좀 어색하죠? Jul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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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lie.
Jewelry, jewelry. 네, 아, 무슨 안젤리나 졸리 같은 발음 나네요. 하여튼 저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석류 발음해 볼게요.
Julie, Jewelry.
네, 여러분들 지나가다가요, 보석 가게 있으면 이렇게 발음해보세요.
Jewelry.
네, 자, 이제 세 번째로는요, 신문입니다.
네, 신문은요, 이제 새로운 소식들이, 뉴스가 소식이거든요. 그 소식들이 있는 paper, 종이죠. Newspaper,
요거는 뭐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Newspaper.
newspaper, newspaper,
Paper. 자, 여러분들 쉽다고 그냥 했다가는 저처럼 망신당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newspaper.
Newspaper. 이렇게 이 정도.
Paper보다는 뻘이라고 발음하시는 게 더 팁이에요.
네. 뻘, 뻘. 아, 다시 한번 해보세요.
Newspaper.
Newspaper.
빨리 하면 newspaper.
Newspaper.
그렇죠.
아, 이렇게. 뭐, 여러분들은 뭐 나는 발음을 또박또박 해야 돼서 newspaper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네. Newspaper.
자, 그러면 EW에 이제 U라고 발음 나는 게 요것만 있느냐? 그러니까 다른 것도 있나요? 혹시?
그렇죠.
네, U라고 발음 나는 거.
네, 이 U라고 소식이래요.
네.
그 친구, 이 남자아이의 이름과 똑같은 소리가 나는 녀석이 있어요.
있어요?
네.
누굽니까?
유럽.
유럽.
예, 유럽 있죠. 유럽은 EU거든요.
유럽에 있는 거. 아, 그러네요.
EU인데 얘도 똑같이 EW와 같은 소리를 내요. 그러니까 유럽과 또 유럽의 화폐 단위 뭘까요?
아, 네. 유로화.
그죠. 유로.
아, 유로.
유로, 예, 유로도 똑같이 EU로 시작해요.
아,
EU로 시작하지만 EW와 함께 U 소리가 납니다.
네. 자, 여러분 한번 다 들어볼까요? 유럽입니다.
유럽,
유로화. 유로화는요?
유로.
오케이. 여기까지네요.
네.
네. 여러분들 이것에 대한 설명도요, 파닉스 영어발음 비밀편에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고요.
네.
또 심지어는 발음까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옆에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사전을 듣지 않고도 그냥 여기 있는 옆에 발음을 한번 개프쌤이 알려준 팁대로만 발음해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발음도 원어민형으로 바뀔 겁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책은요, 바로 네이버 쇼핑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구매 많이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 재밌게 공부해보세요.
네. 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까요?
네. Have a good day.
Goodbye!
Baby, I just gotta know.